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
계백로 원내동 방면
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50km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
논산 서대전 IC 방면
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다음 안내시까지
5.9km
남았습니다.
500m 전방 시속 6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50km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50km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300m 전방
계룡시청 시의회 제1산업단지 방면
계룡 계룡 IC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500m 전방 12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300m 전방 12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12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이어서 전방 좌회전입니다.
190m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12시 방향입니다.
회전교차로에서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300m 전방
논산, 계룡 방면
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다음 안내시까지
19km 남았습니다.
500m 전방 시속 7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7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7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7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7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70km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70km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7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 연속으로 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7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400m 전방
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70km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70km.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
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.
잠시 후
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전방에
야생동물 주의 구간입니다.
500m 전방 시속 70km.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
상월 방면
이어서 9시 방향입니다. 잠시 후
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9시 방향입니다. 잠시 후 9시 방향입니다.